안녕하세요. 오늘 그 SoundHound AI 관련해서 보내주신 자료들, 정말 흥미롭게 봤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뭐 17.9%까지 급등해서 이게 뭔가 했는데 단순한 시장 이슈가 아니라 agentic AI라는 기술 트렌드하고 연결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료들 바탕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주가 움직임 배경은 뭐고 또 agentic AI 이게 정확히 뭔지 그리고 이게 지금 왜 중요한 건지 좀 파헤쳐 보죠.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그 자료에서도 나왔던 주가 급등 얘기부터 해보죠. 거래량이 평소 3배나 뛰었다고 하고 특히 인도에서 무슨 대형 AI 인수합병 소식이 있었던 게 좀 불을 붙인 것 같아요. 투자자들이 이제 에이전틱 AI 이쪽 성장 가능성을 주목하기 시작했다. 뭐 이런 신호 같은데 재미있는 건 이게 흔히 말하는 밈 주식이랑은 좀 다르다는 분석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여기서 진짜 핵심은 역시 에이전틱 AI 이거겠죠. 이게 기존 AI랑 뭐가 다른지를 딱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요. 기존 AI가 뭐 주어진 질문에 답하거나 정보 찾아주는 정도였다면 agentic AI는 거기서 한 발 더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복잡한 목표가 딱 주어지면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또 그 계획에 맞는 여러 AI 도구들 있잖아요. 뭐 검색 AI라든가 예약 AI 같은 거요. 이런 것들을 자기가 알아서 활용하면서 자율적으로 임무를 완수하는 그런 시스템을 말합니다. 훨씬 능동적이죠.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오늘 날씨 뭐야? 이게 아니라 이번 주말에 친구랑 가기 좋은 레스토랑 찾아서 예약까지 해줘. 뭐 이런 복합적인 요청을 AI가 알아서 다 처리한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훨씬 복잡한 여러 단계가 필요한 그런 일이요.
나타내고 있다. 이 말씀이시죠? 자료에도 보니까 메르세데스 벤츠나 현대기아차, 또 치폴레 같은 회사들이랑 파트너십 맺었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사운드하운드가 가진 강점이 자체 음성인식 기술인데 이걸 기반으로 한 하운드파이 같은 플랫폼이 있어요. 이걸 통해서 방금 말씀하신 그런 복잡한 작업 흐름, 이걸 구현하려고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자동차 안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대화하듯이 길 안내 받고 뭐 식당 예약까지 한 큐에 처리한다거나 아니면 패스트푸드점에서 키오스크 말고 음성으로 복잡한 주문, 뭐 소스 빼주시고 양파 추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처리하는 식으로요.
와, 진짜 영화에서 보던 장면 같은데요. 말을 그냥 알아듣는 건 넘어서 대화 속에서 진짜 원하는 걸 파악하고 여러 단계의 일을 처리하는 비서 역할이네요.
그렇죠. 사용자의 궁극적인 의도를 파악해서 실행하는 에이전트. 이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게 그냥 뭐 우리 기술 좋아요 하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 성과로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 또 중요해요. 자료에도 있지만 2025년 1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151%나 늘었고 올해 전체 매출 전망치도 작년 거의 2배 가까이 잡았어요.
151%요?
와, 엄청나네요.
네. 그리고 아까 그 booking backlog 말씀하셨는데 이게 이미 확보된 장기 서비스 계약 총액이거든요. 이게 지금 12억 달러에 달해요. 이건 뭐냐면 앞으로 몇 년 동안 발생할 걸로 예상되는 거의 약속된 매출 규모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미 계약으로 확보된 미래 매출이 그 정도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에이전틱 AI 시장 자체가 연평균 31% 이상 성장할 걸로 보는데 사운드하운드가 이런 구체적인 계약이랑 매출 성장을 통해서 시장을 좀 선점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거죠. 기술력과 파트너십을 무기로요.
기술력도 있고 시장도 커지고 실제 계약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건 분명 긍정적인 신호네요. 근데 아까 자료 보니까 또 우려되는 점도 있었어요. 최근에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이 valuation 부담, 그러니까 기업 가치 평가가 좀 높다는 거랑 변동성이 크다는 점이요. 연초 대비 190% 넘게 올랐다면서요. 이게 계속 갈 수 있는 건지 혹시 거품은 아닌지 이런 건 좀 냉정하게 봐야 할 것 같긴 해요.
네, 그 지적 정말 중요합니다. valuation 부담하고 변동성. 이건 뭐 분명 현실적인 고려사항이죠. 장기 계약이 많다는 건 물론 좋은 신호지만 그 계약이 실제로 꾸준한 수익으로 다 이어지고 또 시장의 높은 기대치를 계속 만족시킬 수 있을지는 앞으로 증명해 나가야 하는 과제입니다. 결국 단기적인 주가 등락보다는 이 에이전틱 AI라는 큰 기술 변화의 흐름 속에서 이 회사가 정말로 성장 동력을 가지고 그 흐름을 탈 수 있는가, 이걸 장기적으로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정리해보면 SoundHound AI의 최근 움직임은 그 agentic AI라는 새로운 기술 물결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 그리고 이 회사가 실제로 보여주는 성장 지표들, 또 뭐 주요 기업들과의 파트너십 같은 구체적인 증거들이 잘 맞물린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물론 단기적인 변동성이나 좀 높아진 기업 가치 부담은 계속 염두에 둬야 하고요.
그렇습니다. 이번 사례가 뭘 보여주냐면요. 에이전틱 AI 같은 특정 기술 트렌드가 얼마나 빠르게 기업 가치나 시장 판도를 바꿀 수 있는지 그걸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 같아요. 오늘 이 자료들 보면서 단순히 주식 뉴스 하나를 넘어 우리 주변 기술이 아, 이렇게 진화하고 있구나. 이게 산업이란 우리 일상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겠구나. 이걸 좀 구체적으로 엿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봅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는 건 어떨까요? 이 복잡한 업무 과정 자체를 자동화하도록 설계된 에이전틱 AI. 이게 앞으로 당신의 일이나 생활에 정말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뭐 주가나 특정 기업 이름 너머에서요. 이 기술이 다음으로 큰 변화를 만들어낼 분야는 과연 어디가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